레벨업에 지치신 여러분들을 위한 엉뚱한 실험 컨텐츠 천애실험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꼼시라 구동입니다. 자, 오늘부터 저희가 천애명월도 관련해서 자잘하고 병맛 같지만 또 알고 있으면 유용한 여러가지 실험들 해볼 생각인데, 자, 이름하여 천애실험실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기연 발동과 관련된 주제입니다. 자, 우선은 저희가 이제 기연이 이제 발동되는 순간 해당 장소가 아닌 다른 장소에 가서도 기연 발동 효과가 생긴다는 사실을 제가 어제 알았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자, 엄청 멀리 가도 효과가 지속되는지, 또 내지는 이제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도 지속이 되는지, 그리고 또 중첩이 되는지, 또 인던 입장 시에도 적용이 되는지 등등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여기 지도가 이제 서해거든요. 서해인데, 자, 여기 있죠. 자, 여기 이제 기연점에 이제 들렸다가, 그 다음에 여기 끝에, 그러니까 들렸다가 여기서 앉아있는 게 아니라, 여기 끝에까지 가가지고 한번, 아무 기연 장소가 아닌 다른 장소에 앉아서 기연이 이제 발동이 되는지, 자, 한번 그걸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Go go. 여긴데? 그쵸, 이렇게 사람들 모여있죠.
그쵸. 자, 기연 발동 떴죠. 좌선시 3만의 수양 경험치 획득. 그러면 여기 앉아있으면 당연히 발동 되겠죠. 그러면은 거기가 아니라 지역을 아예 이쪽으로 옮겨볼게요. 보시면은 이 땅끝에서 땅끝으로 옮기는 겁니다. 자, 여기 서해예요. 서해. 자, 신행 타고 가서, 자, 여기는 이제 기연 장소가 아닌, 뭐야, 잠깐만. 야, 여기 사운드잖아. 아유, 씨, 벗어나야 되겠다. 괜히 앉아있다가 뚜까 맞을 수도 있으니까. 아, 이쯤이면 되겠죠. 기연 장소가 아닙니다. 보시면은 기연 장소가 아니에요. 이거는 뭐 강호대련이고, 자, 뭐 한 여기쯤에서 한번 앉아보죠. 자, 앉겠습니다. 그쵸. 적용이 되죠. 이거는 알고 있었어요. 이거는 적용이 되는 걸로 알고 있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한 3만 채운 다음에, 잠깐만, 3만이면은 엄청 오래 기다려야 되네? 자, 더 이상 기연이 발동 안 되는, 이제 수양 경험치가 더 이상 올라가지 않죠. 다 한 것 같아요. 그쵸, 다 했죠. 혹시 확인? 확인? 오케이, 안 올라가죠. 안 올라가죠. 됐네. 자, 그럼 요번에는, 자, 여기 또 기연이 있거든요. 자, 여기서, 기연 발동 시킨 후에 다른 맵을 한번 옮겨볼게요. 지금 서해니까, 뭐, 저희 가장 많이 가는 개봉, 요 개봉으로 한번 옮겨서, 기연 장소가 아닌 그냥 장소에서, 맵 이동에 상관없이 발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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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이 위치. 자, 여기거든요. 그쵸, 여기도 역시 사람 있죠.
자, 발동이 됩니까? 오케이, 기연 발동. 기연 발동 후에, 자, 개봉으로 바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기연이 없는 곳 이쪽으로 이동을 할게요. 왜 유료 이동이야? 뭐 아무튼 맵을 이동해서도 과연 수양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지. 아, 여기쯤 할까요? 지도 보시면은 기연이랑 전혀 상관없는 곳이죠. 전혀 상관없는 곳입니다. 여기 그냥 앉아있을까? 여기 의자 위에 앉아있겠습니다. 여기 나무 위에. 자, 과연 올라가는지. 아, 올라가네요. 오케이, 올라가네. 체크, 체크. 다 된 것 같아요. 더 이상 안 오르죠? 안 오르죠. 자, 기연이 발동되면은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도 상관이 없다. 자, 확인이 됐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확인이 됐고. 자, 그러면 요번에는 기연 중첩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실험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연 발동을 이제 두 번을 얻은 다음에 그게 이제 중첩돼서 모두 수양 경험치로 환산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를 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이거 근데 3만짜리 말고 좀 짧은 거 없나? 3만짜리 말고 되게 막 2500 막 이런 거 있던데 어디로 가야지 얻을 수 있지 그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강남으로 가면 되겠다. 요거 두 개. 강남으로 가서, 기연이 지금, 험준한 고개랑, 그 다음에 봄날의 강가. 자, 두 군데 있거든요. 두 군데 동시에 먹은 다음에, 장소는 아예 다른 데로, 장소 아예 다른 데로 가서, 이게 중첩이 되는지, 이 자리에 앉지 않고, 다른 장소로 가서, 기연점이 아닌 다른 장소로 가서 중첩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걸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중첩이 되면은 진짜 들리고 다른 일 하시면 되거든요. 생각보다 꿀팁이 될 수도 있어요, 진짜.
이쪽 방향이었던 것 같은데? 이쪽이네. 자, 중첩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죠. 야, 저 뭐야? 야, 저 갱생이 친구 하나 있다. 와,
맞다, 야. 실험해야 되는데. 레드 플레이어가 한 명 있는데? 기연 발동했네. 아, 나이스. <laughs> 나이스. 개꿀. 자, 빨리빨리 이동하겠습니다. 빨리빨리 이동해서.
자, 4500 수양. 4500이에요. 자, 4500 먹어놓고. 자, 또 다른 곳에 가서. 자, 다 왔죠. 여기죠.
여기 위인 것 같은데? 자, 기연 발동 두 번 뛰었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선시 4500, 자선시 4500. 그럼 총 9000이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요번에는 장소를 그냥 아무데나 찍고 갈게요. 기연 장소 아닌 대로, 아닌 대로 찍고 가서 과연 9000이 정확히 들어오는지. 자, 지금 지도 보시면 여기 기연 장소 아니거든요. 자, 여기서 자선을 했을 시에 수양 경험치가 9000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그걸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세볼게요. 하나, 두 개, 세 개,
넷, 다섯, 여섯, <laughs> 일곱, 여덟, 오케이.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지금 들어오는 것 같아요. 합쳐서 들어오는 것 같아요. 16, 17.
18, 그쵸. 그쵸. 끝내야 되죠. 그쵸. 자, 중첩돼서 들어옵니다. 자, 여러분들 기연 발동이 뜨게 되면은 다른 곳에 가서 또 기연 발동을 하더라도 요게 중첩돼서 들어오고 장소는 관련이 없어요. 장소는 관련이 없다는 게 이제 밝혀졌고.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실험으로 기연을 발동시킨 후에 파티를 맺고 이제 인던에 입장을 해요. 인던에 입장을 해서 좌선을 했을 시, 그러니까 스토리 모드로 들어가서 좌선을 했을 시 그게 수양 경험치가 과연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자, 그것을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주로 갈게요. 항주. 항주 간 다음에 군왕부 던전으로 일반 던전 들어갈게요. 군왕부 일반 던전 파티 맺고 둘이 같이 들어가서 과연 수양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주 군왕부로 와, 구동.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실험하게. 그 던전 입구에서 대기해. 기연이 이제 발동될 것 같은데?
오케이, 기연 발동했고요. 군왕부 던전으로 들어가서 스토리 모드일 때 과연 수양 경험치가 받을 수 있는지 그걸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티 들어가 볼게요. 자, 군왕부 일반 던전 스토리 모드 시작입니다. 자, 여기서 지금 수양 좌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볼게요. 아, 들어오네요. 인던에 들어와도 스토리 모드 진행 시에도 들어온다. 다 되네요, 다 돼. 안 되는 게 없네. 야, 이거 생각보다 근데 진짜 꿀팁일 수 있어요.
이제 앞으로 들리기만 하면 되잖아. 야, 다 되네. 자, 여러분 다 됩니다. 기연 발동 거리와 다른 지역으로 넘어갔을 시에도 되고, 그 다음에 기연 중첩에 대해서도 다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인던 입장 시에도 발동이 가능하다는 사실 오늘 실험을 통해 증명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건 지금부터 이제 시간 절약하셔가지고 이런 건 그냥 살짝살짝 들리고 하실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중첩이 되기 때문에 중첩시켜놓고 여러분들 뭐 앉으실 일 많잖아요. 특히 인던 같은 경우 이제 보스몹한테 뚝 까맞고 리할 때 이럴 때 이제 잠깐 채우느라고 또 앉으실 때 뭐, 그러니까 어쨌든 앉기만 하면 이렇게 수양 경험치 계속 올라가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이제 활용하셔가지고 좀 더 시간 절약하시고 렙업 하시는데 더 집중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 실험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이런 유용한 실험들, 그 다음 좀 약간 병맛 같은 거라도 좀 열심히 해가지고 영상 계속 편집해서 올릴 예정이니까요. 자, 유튜브 구독하고 추천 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